자, 오늘 경기를 펼칠 홈팀 FC 서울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쿠데로 윤일록, 김치우, 고명진, 고요한, 고광민, 강승조, 오스마르, 김진규, 김주영, 김용대입니다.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석주 감독이고요. 스테보, 안용우, 레안드리뉴, 이종호, 이승희, 이현승, 현영민, 임종훈, 방대종, 김태호, 골문은 역시 김병지가 지킵니다. 1라운드 경기입니다. 서울과 전남의 맞대결 이제 전반전 45분 시작했습니다. 화면 좌측이 홈팀 FC서울, 화면 우측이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가 되겠습니다.
네.
김주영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왼쪽으로 전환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전환시켜주면서 경기장 크게 쓰는 거 좋아요.
왼쪽에 김치우 내주고 들어갑니다. 중앙 쪽에서 에스쿠데로가 잡았습니다. 밀어주는 패스.
아, 짧아요, 짧아요.
전방에 2대1 패스 플레이. 하지만 공격까지 슈팅까지 가지 못했고요.
네, 그렇죠. 에스쿠데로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김치우 선수 발 앞쪽으로 주고 싶었습니다만 앞쪽에 수비수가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패스를 줄 공간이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가 없는 쪽으로의 각을 열어줬는데 김치우 선수가 너무나 빠르게 들어가다 보니까 공을 놓치고 말았죠.
네, 그렇습니다. 전남의 첫 번째 코너킥 찬스입니다. 왼발로 감아줍니다. 뒤쪽으로 헤딩 슛까지 연결했지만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어허. 네, 지금은 사실 김용대 골키퍼가 완전히 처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골문을 비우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처리를 못 해줬고요.
네,
이종호 선수가 뒤쪽에서 헤딩으로 한번 찍어 내려보는 모습이었죠.
오른쪽 측면 왼발로 그대로 크로스. 오스마르 머리에 걸립니다. 자, 중앙 쪽에서 레안드리뉴가 잡았습니다. 볼 컨트롤해 놓으면서 수비수가 앞에 많습니다. 찔러주는 패스 박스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때 김용대가 먼저 손을 뻗습니다. 자, 레안드리뉴가 잘 찔러준 패스, 스테보가 따라 들어갔는데 김용대 키퍼가 먼저 손을 뻗었습니다.
네. 스테보 선수 같은 경우는 발이 빠른 편은 아닙니다만 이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패스 능력이 좋은 레안드리뉴 선수와의 호흡, 이 두 선수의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올 시즌이고요.
계속해서 전남 드래곤즈의 공격, 왼발로 박스 안쪽까지 붙여줬습니다. 먼 데서 슈팅!
좋은데요. 예.
위쪽으로 떴습니다. 자, 멀리서 과감하게 슈팅을 해봤습니다.
네, 이승희 선수 굉장히 좋은 슈팅이었죠. 자, 이렇게 좀 과감함, 지난 시즌 전남에서 볼 수 없었던 모습들입니다. 약간은 좀 소극적이고 뭔가 좀 이뤄지지 않을 때 이종호 선수가 앞쪽에서 굉장히 많이 흔들어주다가 때리는 한 방이 골망을 흔들곤 했었는데, 지금 좀 달라진 모습에 대해서 좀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네요.
네. 키커는 역시 현영민.
벽은 두 명이 쌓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낮게 깔아줬습니다. 헤딩!
오우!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자, <laughs> 이런 거죠. 서울의 지금 수비진들이 뒤쪽에 있는 공간들을 계속해서 놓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남의 공격진들, 또 미드필더진들이 세트피스 상황, 그리고 또 공격 상황에서의 이 뒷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스테보 선수가 움직일 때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제2차 공격을 하는 선수들에 대한 대비가 조금은 부족한 FC 서울의 수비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굉장히 어려운데 계속해서 지금 스위칭을 해주면서 수비진들을 괴롭혀주고 뭐 볼을 받았을 때에도 자신있게 플레이를 해주면서 굉장히 좀 큰 장점으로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에스쿠데로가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고명진이 오른쪽 봤습니다. 고광민 오른쪽 측면 땅볼 크로스 에스쿠데로가 잡습니다. 수비수가 많습니다. 안쪽까지 투입된 공! 슈팅까지 연결되지 못합니다.
자, <laughs> 지금까지 경기를 잘 치러낸 전남에게 정말 힘든 힘겨움을 안겨줄 수가 있었을 텐데 약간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전남이 조금은 전략적으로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반.
뭐 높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스테보 선수가 또 헤딩 이 제공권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아, 이때 오른쪽 측면으로 빼줬지만 추가 시간 모두 소진이 됐고 휘슬 울렸습니다. 전반전 양팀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 전반전 0대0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쳤고 이제 후반전으로 들어섰습니다.
시즌 초중반까지는 아마도 이 우승권에 있는 팀들, 뭐 서울이라든가 포항, 울산, 전북에 대해서 아마 가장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팀 중에 하나가 이 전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또 그 중에 한 팀이 또 제주일 가능성도 크고요.
네. 그렇죠.
예.
그야말로 다크호스로 부상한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이전 장면에서 에스쿠데로의 돌파, 이때 파울이 있었습니다.
네.
이번 시즌 영입된 베테랑 현영민이 벽의 위치 그리고 수비수들의 위치를 <laughs> 김명진 키퍼 같이 조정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월을 세워놨고 그 뒤쪽 공간을 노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습니다.
김치우 선수 같은 경우는 먼 쪽을 보고 직접 때릴 수 있는 슈팅 능력도 있고요.
그렇죠. 강승조 지나가고 김치우의 왼발 슛! 키퍼가 막았습니다.
자, 그렇죠. 김치우 선수 워낙에 뭐 세트피스 상황에서 왼발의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은 또 본인의 장점을 한번 살려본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골킥이 그대로 FC 서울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왼쪽으로 벌려줬습니다. 왼쪽
뭐랄까 체력적으로 좀 준비가 안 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약간 전반 초반과는 다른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고요.
스테보가 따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버텼습니다.
버텨줍니다. 버텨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왼발 슛!
아!
스테보 잘 버텼습니다.
네. 확실히 어깨 싸움에서 먼저 어깨가 들어갔을 때는 절대 밀리지 않고요.
네.
예. 그리고 또 본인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이후 플레이를 가져가는 모습들, 올 시즌 득점왕 경쟁에서 함께할 수 있는 선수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입니다.
자, 어쨌든 예, 서울이 지금 뭐
스테보. 박스 안쪽까지 연결됐습니다. 자, 버텨냈습니다. 이때 넘어집니다.
자, 풀었어요, 풀었어요.
주심 페널티킥입니다.
자, 이종호가 지금 예, 페널티킥을 유도를 했거든요.
여기서 넘어졌는데 주심이 찍었습니다.
후반전 시작한 지 이제 10분이 되지 않은 상황. 아, 전남의 입장에서는 원정에서 절호의 찬스를 맞이하는데요.
자, FC서울 입장에서는 역시 앞쪽에서 윤일록 선수의 그 터치 이후에 패스 실수 하나가 지금 이런 포지셔닝을 좀 야기를 시켰거든요.
그렇죠.
자,
키커는 페널티킥을 직접 얻어낸 이종호, 그리고 서울의 골문은 김용대가 지킵니다. 아니, 이현승이군요.
네.
키커는 이현승이고요. 이현승 오른발 슛! 골!
자, 들어옵니다.
1대0 전남! 원정길에서 귀중한 선제골을 성공시킵니다.
자, 전남이 지금은 굉장히 의미 있는 득점을 합니다.
네.
예.
개막전 승률이 12개 팀 중에 최하였습니다. 44.1%밖에 안 됐는데 오늘 선제골을 성공을 시키면서 어려웠던 서울 원정에서 승기를 먼저 잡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김치우 그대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뒤쪽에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발 크로스! 김병진 지나쳤고 뒤쪽에서 오른발 슛!
자, 지금 위험했어요.
고요한의 오른발 슈팅 위쪽으로 뜹니다.
자, 서울은 지금 경기가 잘 안 풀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좀 더 집중을 해주면서 슈팅 하나하나에 조금은 혼을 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사실 수비 라인이 붕괴되었었고 김병지 골키퍼가 본인의 위치를 이탈하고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 슈팅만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득점이 충분히 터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앞쪽에 또 수비수가 없었고요. 아, 이번에 네, 공격자 파울.
그렇죠.
빠르게 서울은 공격 진행시킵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북 선수들이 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네, 중앙 쪽으로 연결.
자, 찬스예요. 왼쪽에 열렸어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최효진 빠르게 올라온 상태. 임종훈의 수비. 오른발 크로스, 왼발 슛!
자!
못 맞고 꺾여서 잘못하면 자신의 골대 쪽으로 향할 뻔했습니다.
자, 서울의 이 가장 큰 강점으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었던 윙백 자원 둘에 의한 슈팅이었거든요.
네,
일단은 최효진 선수의 판단, 크로스 굉장히 좋았죠. 그 이후에 나왔었던 김치우 선수의 발리 슈팅 너무나 멋있었습니다만 앞에 있는 수비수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뒤쪽으로 내준 상태. 골대 정면 고명진입니다. 왼쪽을 봤습니다. 김치우 왼발 한 방 쳐보냈고 오른발 슈팅!
자!
옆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자, 본인의 주발인 왼발이 아니라 오른발로 감아차다 보니까 본인이 계산했던 그 각도대로는 들어가지 못했고요.
네.
자, 지금은 사실 서울의 에스쿠데로 선수의 움직임에 좀 칭찬을 주고 싶습니다. 중앙 쪽에서 전남의 수비진들이 5명이 붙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볼을 지켜줬고, 그 볼을 지켜줬기 때문에 지금의 김치우 선수의 이런 찬스까지도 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물론 전남의 수비진들이 중앙 쪽에서 에스쿠데로 선수가 완전히 돌아서지 못하게끔 막아준 부분들, 이런 부분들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끝까지 뺏기지 않고
어허, 스테보가 잡았습니다. 스테보 오른발 슛!
지금은
위쪽으로 떴습니다.
중앙 쪽으로 다시 한번 붙여줍니다. 김병지 키퍼 나오면서 잡아냈습니다. 잡아내지 못했고 뒤쪽 올라서 옆쪽으로 슈팅 날아갑니다.
자, 오! 자, 글쎄요. 오늘 김병지 골키퍼, 네, 약간씩 실수가 나오고 있고요.
조금 네 불안했었죠.
김용대 골키퍼와 김병지 골키퍼가 사실 지난 시즌 안정감으로는 최고였거든요.
네.
근데 올 시즌 개막전에서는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좀 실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고명진 오른쪽으로 벌려줬고요. 박스 모서리 부근 치고 들어가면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뒤쪽으로 다시 한번 슛!
자, 어우!
박스 안쪽 내줬습니다. 뒤쪽에서 왼발 슈팅! 빗나갑니다.
아, 마지막 파상 공세. 결국은 골망을 가르지 못하네요. 자, 지금 사실 완전히 시간이 끝나가는 시간이, 오, 경기 끝났어요.
그렇죠. 휘슬 울리면서 1라운드 끝났습니다. 서울과 전남의 1라운드 맞대결. 전남이 서울대 5연패 사슬을 끊고 승리를 거둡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